단비님들 안녕하세요. 단이입니다. 많이 추워졌죠? 게다가 어제 저 코트까지 소개시켜드려서 더 추우셨을 거예요. 자, 얼죽코는 가라! 네, 가지 마시고요. 자, 패딩도 같이 입어주셔야 됩니다. 너무 이 추운 겨울에 퀄리티 높고 가격은 낮은 예쁜 패딩들 준비해봤습니다. 아울렛에 예쁜 거 진짜 많으니까 얼른 쇼핑하러 가보실까요? 저속노화인 올리브유, 겨울엔 올리브데올리브 어제 써먹었던 건데, 자, 벨티드 롱 패딩 코트인데 70%나 할인해서요. 지금 54만원짜리를 16만 9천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뭔가 도톰하고 퀼팅이 없는 이런 제품인데요. 오버핏으로 다양한 체형 커버가 가능한 옷입니다. 그리고 길이가 좀 많이 길다고 이런 후기가 많습니다. 핏은 이런 식으로 허리를 동여 매줘서 자기가 매만지는 느낌입니다. 색감이 좀 가을가을한 느낌이라서 한겨울에 검정, 차콜 이런 것만 입다가 요거 하나 입어주면 좋아요. 가을 트렌치나 가을 옷 색감이 정말 예쁘잖아요. 그런데 가을이 있어 없어? 없잖아. 못 입었잖아. 그래서 이 가을 색감을 겨울로 가져오는 거죠. 이 베이지가 트렌치처럼 예쁘게 입을 수 있는데요. 굉장히 넉넉하기 때문에 다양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겁니다. 목도 이 개목걸이 핏 하나, 그리고 그냥 베이직하게 내리는 거 이렇게 두 가지로 입을 수 있기 때문에 기분에 따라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전 이 넉넉한 핏이 뭔가 눈사람 같으면서도 마음에 들더라고요. 날씬하신 분들은 좀 더 날씬하게 여리여리하게 보이게 해줄 수 있는, 그리고 다양한 이유로 현재 bulk up이 되었다면 그것 또한 커버를 할 수 있는 그런 옷입니다. 같은 제형의 제천 벨트로 허리를 잡아서 꼭 입어주시고요. 전 근데 이렇게 풀어 입어도 굉장히 러프해 보이고 좋더라고요. 바빠 보이는 도시 여자. 자, 오리 솜털로 이렇게 8대2로 채워져 있고요. 풀어서 편안하게 이렇게 러프하게 입으시거나 이렇게 동여매서 바람 한 점 안 들어오게 꽁꽁 조신하게 입으셔도 두 가지가 다 핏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정말 안에 아무거나 입고 그냥 팍 걸쳐도 되는 아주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가격과 스타일을 모두 충족시키는 옷이었습니다. 겨울에 돈 쓸 일 많다고요. 절약해야 되고 제가 좋아하는 개목걸이 핏으로도 이렇게 목을 올려봤더니 목도리도 필요 없어지는 이런 매직입니다. 편안하고 예쁘죠? 아니, 모피집에서 패딩을 판다고? 네, 맞아요. 86%에 280만원짜리 제품 지금 39만원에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이거 정말 특이한 포인트가 많아요. 양가죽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패딩이 겉이 그 레더 자켓처럼 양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완전 놀랐어요. 목은 전체가 라쿤 털이에요. 보통 폭스펄로 되어 있는데 라쿤 퍼로 되어 있으니까 좀 더 예쁘고 컬러감도 자연스럽고 해서 예쁘더라고요. 이 카키핏의 양가죽하고 정말 잘 어울려요. 가죽 자켓을 입으라고? 아니, 이너에 이렇게 경량 패딩이 붙어 있기 때문에 정말 따뜻하게 입을 수 있고요. 그 겉에 질감 양가죽 특유의 그 보들보들하고 뭔가 얄쌍한 그 느낌 아시죠? 그 느낌으로 정말 부드럽게 입으실 수가 있어요. 입었을 때 진짜 예쁘고요. 라쿤 진짜 한 마리를 그냥 목에다 걸쳐놓은 것 같아요. 거의 살아있는 듯한 이 생동감 보이시나요? 밋밋하지 않게 다양한 포인트 들어있고요. 안쪽에 이 패딩 안 붙어 있으면 얼어 죽습니다. 이걸 또 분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가을에는 겉에 이 양가죽 레더 자켓만 또 입으셔도 되는 거예요. 라쿤 떼고요. 자, 이렇게 풀어 입으셔도 다 잠궈 입으셔도 이거 하나만으로도 뭔가 간지나는 겨울 여자 핏이 완성됩니다. 따뜻하면서도 레더 자켓 저 정말 좋아해서 매니아거든요. 그런데 이걸 리얼 레더인 거예요. 근데 39만 원에?
이렇게 양가죽 입을 수 있다고? 거기에다가 패딩처럼 입을 수 있다고? 이건 제가 이번에 구매한 것 중에 가장 만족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지컷의 벨티드 A라인 구스라인 패딩인데요. 70%나 할인해서 지금 50만원대 제품 16만원에 구매할 수가 있는데 무슨 느낌 나세요? 어디에서 냄새 안 나요? 디올 냄새? 납니다, 납니다. 디올 레이디백을 뭔가 패딩으로 만들어 놓은 느낌이에요. 정직한 이 정사각형 느낌 보이세요? 그리고 이건 컬러감이 정말 특이합니다. 얼굴에 반사판 효과를 줄 수 있는 예쁜 그레이 컬러인데 오묘하게 카키빛까지 돌아서 이런 색감은 흔하지 않다고 느끼실 거예요. 패딩으로 된 원피스 느낌인데 춥지도 않아요. 왜냐면 다운다운, 구스다운이거든요. 자, 거위가 우리를 또 감싸주면서 허리도 잘록하게 만들어줍니다. 옷을 굉장히 feminine하게 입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패딩을 많이 꺼려 하시는데요. 그런 우리 에겐녀 스타일로 옷 입는 분들도 이거는 입을 수가 있다. 에겐녀 핏 확실하게 살려주면서 패딩으로 보온성까지 잡아줍니다. 근데 컬러감이 얼굴이 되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나처럼 섬세함이 없는 사람들도 섬세하게 목을 감싸줄 수 있도록 요런 고리도 있습니다. 근데 안 하고 다님. 어떻게 이렇게 바둑판 계단식 논처럼 이렇게 네모네모하게 퀼팅을 다 잡았는지 모르겠어요. 어딘가 모르게 명품 느낌이 나는 요런 느낌으로 컬러감도 특이하기 때문에 이건 하나 갖고 계시면 굉장히 잘 활용하실 것 같습니다. 연말 모임에도 툭 걸쳐주시면 춥지도 않으면서 갖춰 입은 느낌이 나고요. 벨트를 정직하게 하지 말고 막 동여매도 예쁠 것 같아요. 어딘가 모르게 방석 느낌이 나는 건 어쩔 수 없네요. 바깥에 노출되지 않는 분들이 계십니다. 차만 타고 다니시고 사무실만 가시고 이런 분들 발렌시아 패딩 롱 베스트 추천드립니다. 40% 할인이지만요. 조금만 더 검색을 해보시면 더 다양하게 이제 저렴하게 판매를 하는 곳이 있어요. 뭐 쿠폰을 먹여준다든지. 우리가 옷을 입는 이유는요. 정말 몸을 가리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예쁘고 싶어서 좀 더 옷을 통해서 내가 아름답고 싶어서잖아요. 그러니까 팔뚝에 이렇게 좀 댕강 없는 패딩도 멋을 위해서라면 입을 수 있다. 왜냐면 이거 코디된 거 보니까 정말 예쁘더라고요. 브라운하고 이 그린색하고 조합 보세요. 딱 튀잖아. 요렇게 입으려고 옷을 사는 거니까 요것도 한번 눈여겨봐주세요. 게다가 길이감도 길기 때문에 요렇게 예쁘게 입으실 수가 있습니다. 블랙과 브라운 두 가지 색깔인데 브라운으로 select을 해봤어요. 후드 스트링도 고급스러운 원단이고요. 전체적으로 디테일을 저 금장으로 된 이 지퍼도 예뻐 보이더라고요. 전체적으로 그냥 딱 예쁜 사모님 느낌이 좀 나는 이런 느낌이라서 너무 젊은 분들보다는 30, 40대 이상 분들에게 추천드려봅니다. 캐주얼한 코디에도 이렇게 툭 걸쳐주시면 예쁘고 따뜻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특히 11월부터 아주 잘 활용할 것 같아서 겨울 멋쟁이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자기야, 요즘 이 브랜드 나이스하더라. 자, 나이스클럽입니다. 원래 비싼 제품은 아닌데요. 99,000원이면 그냥 마음 편하게 좀 스타일리시한 패딩을 get할 수가 있더라고요. 이거 되게 편하게 잘 입을 수 있어요. 아주 추울 때는 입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아주 추울 때는 나가지를 않는 게 좋아. 옷을 편하게 캐주얼하게 입는 분들이 탁 걸치시기에 되게 좋은데요.
다양하게 포인트를 열심히 잡은 느낌이 있어요. 목 부분 일단 목베개, 어디 비행 가세요? 자, 이런 느낌으로 목베개처럼 도톰하게 들어있고요. 팔 부분이 약간 짧게 되어 있어서 안쪽 이너가 보이면서 좀 포인트 되게 귀엽게 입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기야, 한국인은 블랙이잖아. 맞죠? 다들 블랙 많이 입고 다니잖아요. 블랙 이거 하나 갖고 계시면 편하게 잘 입으실 것 같아요. 소재가 등판은 모직이고 팔은 패딩이고 이래서 완전 밋밋하지 않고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도 오리털, 솜털, 깃털 8대2로 되어 있고요. 입으니까 나름 귀엽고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안 입은 것처럼 편안해서 가벼운 옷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이거 강력 추천드려봅니다. 겨울 아우터 중에서 나머지 이너를 완전 죽이는 겨울 아우터들이 있어요. 나만 잘났어, 내가 제일 잘 나가 하면서 이너가 필요 없는 게 있는데요. 이건 이너의 장점도 살려주면서 아우터를 가볍게 걸칠 수 있는 옷이라서 좀 더 센스 있는 코디를 잘 할 수 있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사실 그냥 추리닝 입고 막 걸치기에 가장 좋다. 그 말을 왜 못하는 거야, 왜 못해. 자, 이렇게 올리면 엄청나게 따뜻하게 편안하게 입으실 수가 있습니다. 경량 패딩과 일반 패딩의 그 경계선에 있는 제품으로 귀여운 포인트가 많으니 이것도 눈여겨봐 주세요. 노보입니다. 노보. 노보텔 그 호텔 있는데 내가 다이아 반지는 없지만 다이아 패딩은 있다. 노보의 다이아 퀼팅 여우터 구스다운 코트 점퍼입니다. 구스털인 거요. 저도 거위인 거 알아요. 예전에 이거 틀렸다가 완전 욕 많이 먹었죠. 자, 61%로 70만 원대 제품을 지금 26만 원에 구매할 수 있고요. 두 가지 컬러인데 두 가지 컬러 다 예쁘고 목 부분이 굉장히 특이해요. 사냥꾼 느낌의 그 퍼를 어깨에다 탁 걸쳐줘서요. 뭔가 족장이 된 것 같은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떼고 입으시면 이런 느낌이고요. 자, 여성스러움과 뭔가 테토스러운 느낌, 뭔가 태왕사신기 출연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패딩으로 입으실 수가 있는데요. 입으니까 나름 예쁘더라고요. 거의 솜털, 깃털 8대2고요. 천연모피 여우를 어깨에다가 이제 사냥해가지고 딱 걸친 거지. 자, 그리고 뒷부분도 이렇게 케이프 같은 느낌으로 탁 떨어져요. 어딘가 모를 분해를 잘잘 흘려주는 이런 제품이고요. 목 부분에도 이렇게 끈도 벨트처럼 되어 있어서 저것 또한 포인트가 되어줍니다. 입었을 때 무게감 정말 가볍고요. 컬러감도 무난하고 따뜻해 보여서 사실 이 패딩이 사실 금강모피 아까 그것보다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자, 따뜻하고 실용적이라서 이것도 추천드려봅니다. 올겨울 여자 족장은 나야 나. 자, 이런 느낌이고요. JJ 지고트의 여성 물결 퀼팅 후드 덕다운 패딩입니다. 이번엔 오리털 패딩이고요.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가져와 봤습니다. 아방아방하고 예쁜 느낌 보이시죠? 40% 할인해서 40만원 정도 하는 제품 20만원 초반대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퀼팅이 시원시원하게 들어간 것도 참 예쁘지만요. 허리 스트링 약간 들어있고 목도 따뜻하게 막아주니까요. 뭔가 귀엽게 옷 잘 입는 분들 있잖아요. 캐주얼하면서도 힙하게 입는 분들에게는 요거 하나 걸쳐주시면 예쁘게 코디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리 솜털 깃털 8대2로 들어가 있는 오리털 패딩이고요. 실물은 카키핏이 이렇습니다. 목 부분이 이렇게 헐랭헐랭 되어 있는 거 너무 예쁘잖아요. 자, 모자도 엄청 커서 내 얼굴 엄청 작아 보이게 해주잖아. 그리고 떡볶이 코도 이제 나이 많아서 입지 말라고 올해까지만 입을게. 딱 하나만 넣을게 떡볶이를.
그래서
그래서 toggle 포인트를 하나 딱 넣어줬고요. 뭔가 국방색이지만 귀여운 느낌을 뿜뿜 줄 수 있어서 남편, 남친한테 귀엽게 보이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따뜻하고 가볍습니다. 금강모피에서 제가 퍼코트를 샀었는데 코트에 안 넣었어요. My mistake 잊어버렸어요.
자, 그래서 60% 할인해서 100만 원짜리 제품 지금 39만 원인데요. 이거 그냥 공주가 돼버리는 그런 퍼코트예요. 정말 정말 퀄이 좋아요. 그냥 인조퍼가, 인조 뽀글이가 진짜 많은데 얘는 그냥 100% 진짜 양모예요. 우리 단비님들은 양 그 자체, 양으로 매 만들어드리는 그런 옷입니다. 양모가 이렇게 좀 재질감을 다르게 넣었거든요. 몸파만 하고 저 포인트 부분 다르게 넣어서 완전 밋밋해서 제 양고기가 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양인 줄 알고 이제 잡아먹히지 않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무늬가 다른 거 보니 사람이구나. 자, 그리고 이게 똑딱이고요. 목 부분에는 정말 최고급 폭스퍼가 들어있어서 정말 부드럽고 공주공주한 느낌을 느낄 수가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제가 애들하고 양떼 목장에 가서 양을 냄새가 나서 못 만졌거든요. 근데 지금 실컷 만지고 있습니다. 정말 보들보들하고요. 양 그 자체. 그리고 완전 뽀얗지 않고 약간 이렇게 한 톤 죽어있는 이런 색인데 실제로 양이 하얗지 않고 때가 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느낌을 완벽하게 구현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무게감은 완전히 가볍지도 않고 무겁지도 않은 그냥 딱 보이는 대로 양털 그 무게 그 자체고요. 폭스퍼가 진짜 킬포입니다. 전체적으로 공주 같은 느낌이고 사이즈는 딱 맞는 좀 타이트한 느낌이라 참고해주세요. 아니, 항상 사람은 후회가 남더라고요. 장바구니템이 더 예쁜 거 뭔데요? 나이스클럽 81% 할인해서요. 70만원짜리 제품 지금 13만원대 초반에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13만 2천원. 작년에 듀베티카에서 한 돈 100만원 하는 이런 느낌의 제품들이 있었는데요. 필요 없어요. 단비님들이 입으면 이게 듀베티카보다 더 예쁘다. 명품이다. 자, 이런 느낌입니다. 커피 색깔이라고 하네요. 커피 좋아하시면 또 커피 한잔 할래요 하면서 이거 하시면 되고요. 디테일이 굉장히 특이한데요. KCM 팔뚝 아시죠? 저희 윤에서도 이런 니트 나왔었는데 저 진짜 잘 입고 손 완전 따뜻하거든요. 그리고 사람들이 약간 관심 준단 말이에요. 저 약간 관종인데 손 다쳤냐고 물어보는 사람도 있고 괜찮아요. 자, 이런 느낌으로 손 워머 팔토시 이렇게 같이 하고 다니시면 되고 디테일이 굉장히 예쁘기 때문에 이것도 추천드려요. 경량 패딩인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온앤온의 폭스퍼 벨티드 숏패딩입니다. 숏패딩 요청 많으셔서 가져와 봤어요. 80만원짜리 제품 지금 쿠폰 먹이면 18만원 정도에 구매할 수가 있는 아주 아주 착하고 할인폭이 큰 제품입니다. 퀼팅이 들어있는 올록볼록한 근육맨 스타일이 싫으신 분들은 퀼팅이 없는 이런 숏패딩으로 멋을 내보셔도 좋은데요. 크림 컬러는 얼굴이 반사판 효과로 엄청 화사해 보이면서 예쁜 거 아시죠? 게다가 목에 퍼가 이 하얀색이잖아. 그냥 하얀 토끼 그 자체, 토끼 공주님 될 수가 있어요. 국물을 많이 흘린다. 그러면 이제 카키로 가시면 됩니다. 오리솜털 깃털 8대2로 이루어져 있고요. 할인폭 높은 숏패딩 하나 더 가보겠습니다. 80% 할인해서요. 77만원 정도 제품을 15만원대 구매할 수 있는데 누구야 이거 스머프잖아요. 너무 귀엽잖아요. 자, 스머프같이 아주 파랗고 뽀얀 느낌의 패딩입니다. 좀 귀여운 느낌 좋아하시고 컬러 포인트로 코디 잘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런 분들 해주시면 좋고요. 눈이 완전 도톰하게 대설주의보 내렸어. 그런 느낌으로 포가 도톰하게 쌓여있는 이 느낌이 바로 브랜드 패딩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크림 컬러도 너무 예쁘지만 이거는 하늘색으로 뭔가 나의 청순미를 그리고 내가 컬러 포인트를 잘 주는 여자다 이런 느낌을 줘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천연 여우 그리고 오리털 8대2로 빵빵하게 들어있고요. 아유 다리가 춥다 무릎이 시리다 롱패딩 가셔야죠. 할인폭 무슨 일이세요? 자, 110만 원이 넘는 제품을 지금 10만 원대까지 떨어뜨려서 구매할 수가 있는 제품이에요. 원래 원가가 높게 책정된 건 그만한 이유가 있다는 거 제가 옷을 만들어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그런데 요렇게 싸게 보내줄 때 내가 가지면 된다. 그리고 이거 좀 특징은요, 잿빛의 저 느낌도 너무 예쁘고 블랙도 예쁘지만 털 부분을 너무 예쁘게 염색했다는 점이거든요. 목에 폭스퍼 부분이 굉장히 잿빛으로 예쁘게 염색된 부분이 예뻐서요. 블랙 패딩에 질리신 분들 요것도 한번 살짝 가지시면 될 것 같아요. 사파리 느낌으로 뭔가 쿨한 느낌도 낼 수가 있고요. 또 우리가 AI 시대 아닙니까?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주는 패딩이 있더라고요. JJ 지고트 패딩이고요. 32만 원짜리 제품 7만 원에 구매할 수가 있어요. 7만 원이면 요즘에 디자이너 브랜드 셔츠 값입니다. 이 제품 경량 패딩처럼 보이지만 구스다운 점퍼라서 은근히 따뜻할 거예요. 그리고 가벼움까지 챙겨 보이는 이런 느낌으로 제가 안 입어봐서 미래지향적으로 저도 얘기하고 있어요. 메탈 버튼이 굉장히 예쁘고요. 뭔가 슬림하게 보이는 이 느낌이 참 예쁜 것 같아요. 뭔가 아이돌 연습생이 입어도 될 것 같은 저 반딱반딱함 보이시죠? 슬림한 경량 패딩 느낌의 구스다운을 찾으셨고 이런 반딱반딱한 포인트 좋아하시는 단비님들께 추천드려봅니다. 숏기장이라서 활동성까지 보장된 제품이에요. 충전재는 또 이렇게 빵빵하게 들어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패딩이 캐주얼한 느낌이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이런 거 입어보시면 좋습니다. 레이디에서 나왔잖아. 케네스 레이디에 77% 할인해가지고 100만원짜리 제품 지금 20만원 초반대까지 쿠폰 먹이면 적용을 할 수가 있어요. 목 부분 퍼가 굉장히 특이한 모양으로 들어갔어요. 이렇게 살짝 먹어 들어가게 살짝 이렇게 엇갈리게 해놓은 게 딱 특징이고요. 역시 퀼팅이 들어있지 않아서 올록볼록 근육뱅 느낌이 나지 않습니다. 뭔가 청순한 느낌의 패딩으로 이 크림 색깔이 정말 예쁘네요. 크림 패딩 안 갖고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매년 또 새로 사는 맛이 있다. 왜냐면 작년에 곱창 전골 국물을 잔뜩 흘렸거든요. 그래서 새로 사야 돼요. 자, 구스 충전재가 들어있고요. 핏은 이렇게 딱 예상할 수 있는 무난한 예쁜 핏이었습니다. 역시 거위의 털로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거위야 고마워 한번 외쳐볼까요? 작년에 소개시켜드렸던 제품인데요. 컬러감 다르게 한번 더 소개시켜드릴게요. 잇미샤 제품인데요. 이거 되게 잘 입었거든요. 70만원짜리 제품 지금 10만원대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굉장히 넉넉한 이런 핏인데 주머니가 달려있어서 제가 작년에 그 우리들의 블루스인가 거기서 이병헌 씨가 이렇게 허리에 전대차고 장사할 때 그 느낌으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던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이것도 구매를 해주셨던 것 같거든요.
일단
일단 후기부터 쭉 보면요. 굉장히 넉넉하고요. 베이지 컬러가 온갖 그림자같이 검정색이었던 내 옷장을 밝혀주었다. 근데 저는 블랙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허리에 주머니는 아무 쓸모가 없었어요. 제가 실제로 입어보니까 이렇게 풀어서 입어도 되고요. 정말 정말 롱, 정말 정말 오버핏이에요. 그래서 완전 진짜 체형에 관계없이 완전 다 입으실 수가 있는데 마른 사람들이 입어도 뭔가 코트와 패딩의 그 중간 느낌으로 예쁘게 입으실 수가 있거든요. 제가 작년에 입었던 느낌은 바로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넓고 따뜻합니다. 그래서 입어봤는데요. 저 이렇게 카라 세워서 입으니까 저는 좀 힙해 보이고 좋더라고요.
벨트 이렇게 풀어서 롱코트, 롱패딩처럼 이렇게 입어줘도 핏 자체가 베이직하고 괜찮았어요. 퀄리티가 아주 괜찮은 제품이었습니다.
심플하고 깔끔한 겨울 패션 원하시는 분들, 따뜻한 거 원하시는 분들 이거 한번 살펴보시면 마음에
정말 사이즈 구애 없이 안쪽에 다른 패딩 입고 그 위에 입어도 될 정도로 그냥 이불 하나 덮어쓴 느낌? 이동하는 간이 텐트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정도로 넉넉하게 잘 나온 제품인데요. 여성미를 은근히 살려주기 때문에 괜찮았던 제품이에요. 패딩 코트를 찾아주시면 되는데 깜짝 놀랐어요. 단땡 유튜브 뭐 단비? 단이? 누굴까요? 자, 저인 것 같아요. 자, 제가 작년 소개시켜서 많이 구매를 하셨던 것 같습니다. 블랙은 그래서 다 품절이 되었고요. 베이지 컬러도 예쁘길래 올해 한 번 더 추천드려 봅니다. 개인적으로 카라를 바짝 올려서 뭔가 간지나게 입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모델 핏 이렇고요. 역시 구스 패딩이라서 엄청 따뜻하면서도 가볍게 입으실 수가 있는 제품입니다. 숏패딩 한번 가볼게요. 오늘은 퀼팅 없는 제품 많은데요. 올리브 대 올리브 제품이고요. 지금 50만원 정도 하는 제품을 20만원 정도에 구매할 수가 있고 전체적으로 굉장히 단정한 느낌을 주길래 가져와 봤어요. 하이넥도 뭔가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하이넥이 들어간 게 있고 이렇게 탁 완전히 정돈된 느낌의 하이넥이 있는데 딱 그런 느낌이에요. 단정한 느낌의 숏패딩 찾으셨던 분들께 이것도 또 추천드려봅니다. 덕다운 패딩으로 충전재는 8대2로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죠. 듀엘로 가볼게요. 코트형 다운 점퍼로 이것도 단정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90만원짜리 제품 74% 할인해서 23만원 정도에 최종가 구매하실 수가 있는데요. 벨트를 두 개 줍니다. 뭔가 각설이 느낌의 그런 벨트 하나, 가죽 벨트가 들어있는데요. 이 스트링이 툭 떨어지면서 예쁜 느낌을 주고요. 같은 느낌의 제천 벨트까지 같이 주기 때문에 two-way로 다양하게 입을 수 있는 실용성 있는 패딩이에요. 은근하게 여성스러운 멋이 있고요. 목 부분에 털이 없어서 볼볼 나는 약간 동물의 털을 머리에 달고 다니는 거 싫어해. 자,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또 숏패딩 하나 가볼게요. JJ 지고트인데요. 폭스퍼 후드 코스 구스 다운인데 입었을 때 딱 브랜드 패딩 그리고 엉덩이까지 좀 덮어주는 이런 기장감이라서 키장녀 우리 요정님들에게도 추천드려보고 싶은 그런 제품이에요. 거위 솜털로 8대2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 무난한 컬러 두 가지 다 너무 예쁘죠? 가격이 일단 이 퀄에 비해서 너무 괜찮게 지금 구매할 수 있는 찬스인 것 같고요. 트렌치처럼 앞뒤로 포인트도 들어있고 목 부분 도톰하게 역시 대설주의보처럼 눈 쌓여 있는 거 확인 한번 해보세요. 서울대 출신 패션 유튜버 송이송이님 아세요? 저 은근하게 친하거든요. 친한 척을 일방적으로 하고 있어요. 근데 송이송이님이 올해 요즘 젊은 애들은 경량 패딩만 입는데요. 그래서 이 경량 패딩 두 가지 시리즈 가져와 봤어요. 이건 노보 제품인데요. 가격이 너무 괜찮죠. 10만원 초반대인데 뭔가 슬림하면서도 간지나게 직장인분들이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가져와 봤습니다. 뭔가 무거운 옷 싫어하면서 추위도 많이 안 타고 난 차만 타고 다녀.
이런 분들은 이렇게 슬림하게 직장인분들 입어주시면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뭔가 도깨비 공유 느낌도 나면서 여자 버전으로 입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가볍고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경량 패딩 두 번째 샤틴 제품인데요. 60% 할인을 해서 지금 60만원 정도 제품을 20만원 초반대 입을 수 있어요. 경량 패딩이라서 역시 너무너무 가볍다고는 하는데요. 보온성도 굉장히 잘 챙겨준다고 합니다. 샤틴이라서 역시 귀여운 포인트가 많아요. 목 부분에 저렇게 리본처럼 딱 올라와 있는 이런 느낌이 샤틴은 저렇게 해줘야 샤틴이죠. 자, 안에 충전재 없습니다. 경량 패딩이라서 정말 군더더기 없는 거라서 하나 가져와 봤거든요. 올리브 대 올리브고요. 20만원짜리 제품 지금 10만원 초반대에 아주 저렴하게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딱 봐도 퍼 퀄리티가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뭔가 장식적인 느낌 싫어하시고 단아하면서도 약간의 퍼 자켓이니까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이런 느낌 좋아하시는 단비님들은 겨울에 내복 꼭 챙겨 입으시고 청바지 입으시고 이렇게 입어주시면 깔끔하면서도 단정하게 코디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블랙도 은은한 광택이 돌면서 예쁘게 코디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인조모피 요즘 다 정말 잘 나옵니다. 단비님들 옷을 사지 않아도 돈은 없어집니다. 옷 쇼핑 잘 하셔서요. 겨울 따뜻하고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랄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